대부분의 사람들은 동기부여에 대해 착각하고 있습니다. 동기부여가 힘든 일에 도전할 열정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주고 동기부여가 강할수록 더 큰 노력을 쏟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만 스몰빅의 저자 제프 헤이든은 동기는 결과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저자는 동기나 자신감과 관련해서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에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동기를 뭔가를 하게 만드는 힘이나 영향력이라고 생각하고 동기를 전제 조건으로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뭔가를 시작하기도 전에 반드시 필요한 무언가로 본다는 것입니다. 동기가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해낼 수 없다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자는 진짜 동기는 뭔가를 시작한 후에 생기는 것이라고 합니다. 동기는 강연을 듣거나 유튜브를 봐야 생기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동기를 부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땀을 흘리는 것입니다. 신체적으로 또는 상징적으로 땀을 흘려야 합니다. 저자는 작은 개선이 가져다주는 성공의 기분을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계속 반복해야 한다고 합니다. 개선은 기분을 좋아지게 하고 자신감을 주기 때문이고 자신이 유능하다고 느끼게 하고 자신에 대한 믿음을 심어줍니다. 오히려 성공이 동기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개선되는 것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자연히 계속 나아지고 싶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일을 마침내 실행에 옮겼을 때 우리는 그동안 왜 미뤘을까? 생각만큼 힘들지 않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시작이란 일은 처음부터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일단 시작하고 목표에 한 걸음 다가가게 해주는 일을 행동으로 옮기면 과정은 점점 쉬워집니다. 저자 역시 일단 시작을 했기에 동기가 생겼다고 설명합니다. 이 과정을 한 번만이라도 겪으면 선순환이 시작됩니다. 시작을 했기에 기분이 좋아지고 행동을 취했기 때문에 동기가 부여됩니다. 동기부여는 전제 조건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땀을 흘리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일단 시작하면 계속하기가 쉬워집니다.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것보다 우선 집 밖으로 나가 헬스장에 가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글을 쓰는 것보다 일단 책상에 앉아있기가 어렵습니다. 동기가 있어도 시작이 쉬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일단 시작을 해야 끝내야겠다는 동기도 부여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이유는 동기나 자신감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동기나 자신감 부족은 오히려 해결책이 되어줍니다. 자신의 약한 부분을 받아들이고 결함을 인정할 때, 스스로 완벽하지 않은 존재임을 깨달을 때 바로 그때의 변화와 개선을 위한 동기부여가 이루어집니다. 부족함을 받아들이고 개선하려고 노력하면 우리는 강해지고 앞으로 계속 나아갈 동기가 부여됩니다. 저자는 일단 작은 성공부터 도전해보자고 합니다. 작은 성공을 시도하고 동기가 부여되고 또다시 작은 성공의 시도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소하고 하찮아도 할 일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이미 마음속에 자리한 동기부여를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스스로 얻어낸 성공은 최고의 동기부여 도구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그 성공이 주는 느낌은 엄청난 에너지를 우리에게 불어넣어줍니다. 꿈이나 희망사항이 아닌 직접 내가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현실, 내 스스로가 직접 만든 현실을 토대로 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영감을 떠오르기를 기다리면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습니다. 다행히 영감이 떠올라도 지속되지 않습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은 절대 지름길이 없습니다. 목표는 점점 나아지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지금 갖추지 못한 기술이라도 얼마든지 배우면 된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미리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준비를 할수록 자신감도 커집니다. 작지만 빈번하게 반복되는 성공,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선순환이고 자신감입니다. 자신이 어떤 일을 기꺼이 해낼 마음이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할 것임을 아는 데서 오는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자신감이 있는 사람은 지름길을 찾지 않습니다. 노력과 시간을 쏟아부을 때, 개선이 이루어질 때 어느 수준에 도달할 때 우리는 이루려는 목표 그 자체가 됩니다. 노력으로 얻어낸 변화는 기분을 좋게 합니다. 작은 성공 하나가 동기를 부여합니다. 작은 성공 하나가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작은 성공이 쌓여서 과정이 되고 보람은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려면 우리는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그저 오늘 할 일만을 생각하게 됩니다. 작은 성공이 진행되는 것을 지켜보는 동안 조금씩 증가하는 도파민 수치가 동기를 부여해줍니다. 인생을 바꿀 정도의 엄청난 성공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계속 동기를 유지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목표로 나아가려면 작은 성공을 정기적으로 맛봐야 합니다. 악기를 배울 때는 쉬운 곡을 연주하면 즐겁습니다. 코딩을 배울 때는 직접 코딩한 프로그램이 작동하는 것을 보면 즐겁습니다. 작은 성공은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고 동기를 부여합니다. 이미 당신에게는 동기부여에 필요한 모든 것이 있습니다. 동기부여는 작은 성공에 따르는 기쁨에서 자동으로 얻어지기 때문입니다. 작은 성공을 의미하면 매일 기분이 좋습니다. 현재의 위치가 어디이고 도착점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자랑스럽게 느껴집니다. 오늘 다이어리에 계획된 일을 하면 당신은 승자입니다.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의 성공 방법을 물어보면 모두 성공을 예상하지 못했다고 얘기합니다. 어느 날 아침 일어나 보니 어느덧 성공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다는 말을 합니다. 왜 그들은 자신들의 성공에 놀란 것일까요? 성공한 사람들은 열심히 하느라 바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저 원하는 목표로 데려다줄 일을 하루하루 성실하게 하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올바른 일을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성공은 예측 가능합니다. 성공에 대해 너무 많이 생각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 집착적인 생각은 쓸데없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성공의 모습은 매일 자신에 대해 좋은 기분을 느끼고 자신감과 성취감이 쌓여 다음날에도 어김없이 나의 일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저자 제프 헤이든은 말합니다. 성공은 과정이다. 성공은 반복과 예측이 가능하다. 뭔가를 바라고 기도를 드린 다음 전략을 세우는 것보다 그냥 성실하게 뭔가를 계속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올바른 일을 올바른 방법으로 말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